치카 치카 하나 둘, 치카 치카 하나 둘, 치카 치카 셋 넷, 치카 치카 셋 넷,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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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 쿵짝 킥, 치카 치카 쿵짝 쿵짝. 앞니 치카 치카, 송곳니 치카 치카, 어금니 치카 치카, 윗니 아랫니 덧니 사랑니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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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왼쪽 오른쪽 앞뒤 위아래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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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응?
음.
응.
아, 잊지 말고 혓바닥도 삭삭삭 삭삭, 쓱쓱. 오로로로 꼬로로로 깨끗하게 헹궈요. 오로로로 꼬로로로 오로로로 꼬로로로 까르르르. 삼켜서는 안 돼요. 부, 부, 테테테, 부, 부, 테테테. 이 닦기 끝. 아, 히히히히, 하하하하하, 하하하. 민재는 끝? 민재는 아직이야. 음, 삼켜서는 안 돼요. 부, 부, 테테테, 부, 부, 테테테, 부, 테테테테테테. 오로로로 꼬.